축제
야, 그거 형, 네가 그거.
모야모야패밀리.
잡는 대로 다 가져.
응? 야! 잠깐만! 나 준비됐어! 잠깐만, 잠깐만.
거액의 돈이 있어. 엄청 많아. 이 꽉 가득 차 있어, 여기 안에 돈이. <laughs> 자, 하나, 둘, 셋. 다 날라갔어.
뭐야?
자, 얼마 벌었는지 봐.
이거 뭐야?
자.
야, 키전이야, 이거 뭐야? 야, 10,000원, 20,000원, 30,000원, 40,000원.
그래도 안 됐다.
왜?
여기 돈 진짜 많이 들어있었는데.
다 10,000원짜리지 뭐.
다 10,000원짜리라도 이거 다 합치면 거의 100만 원 가까이 되는데.
웃기고 있네.
진짜요.
무슨 100만 원 갖고 있어.
진짜요. 나머지 거 얼마지 세봐?
이거 다, 딱 하면 50이네.
응?
안 봐도 50이네.
50 더 있었대. 한 번 더 하게 해줄까?
어.
아, 싫어. <laughs> 괜히 해본 말이었어.
한 번만 더 해줘.
어?
한 번만 더 해줘.
한 번만 더?
어. 뭐, 버린 게 아니라 아까 모아놓은 건데 어디다 줬어.
엄마, 내가 제일 똑바로 써쓰는가 봐. 첫 번째로 할게.
이거 쓰면 안 된다고?
응.
알았어.
셋! 아, 이렇게 가까이 오면 안 돼, 가까이 오면 안 돼. 야, 옷 반칙이야, 옷 반칙이야. 야, 옷 반칙이야.
야, 빨리 가자.
Will you marry me?
아니, 지금 바람이 다 빠져.
언니.
우와, 이런 것도 있어.
아, 뭐, 또 시켰어.
우와! 저걸 돈 주고 샀어? 사무실에 널려있는 게 저건데?
내가 바람 다 넣었어.
우와! 와, 배고프다. 먹고 싶다, 빨리.
생일 축하해, 여보.
Thank you. Thank you. 국물 어떻게 퍼야 되는 거야?
아, 국물.
아버지 보기 더.
맛있냐?
네.
너는 고기 너무 많이 먹는 경향이 있어.
이거 좀 그만 먹어. 너 다른 거 먹어. 치킨 먹어, 치킨.
너 너무 많이 먹어. 우리 39번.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다 준다고?
제가 선물 개념으로 하나씩 다 보내드릴 거예요.
와! <laughs> 신나부려, 신나부려. 수건 생겼다. 오. 내가 이런 걸 해서 된 적이 없어.
여러 개 못하고 딱 하나만 준비를 했어요.
맞아.
그거는 저희 팀장님께서 한번 추첨을 위해 <laughs>
일로 와.
너무 좋아.
자리에 일단 모시고 화면 공유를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39.
제발요.
자, 여러분 행운이 누구한테 갈지 두구두구 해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갑니다.
39번, 39번, 39번.
103번.
아.
바람 좀
뭐 자기가
저기서 골라줘, 얼른. 빨리 골라야 돼, 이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빠, 안 돼, 아빠 소원 빌어야 돼.
같이 불자, 아빠랑.
소원 빌어.
손 빌어.
소원이 뭐 식스팩 생기게 해주세요 이런 거 아니야?
돈 많이 벌고 가족 행복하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예?
아, 내가 진짜 초콜릿은 양보 안 하는데 아빠한테 양보해 준 거야.
어? 초콜릿이네? 진짜 초콜릿이네?
응.
응.
야, 내가 아빠한테 양보.
아빠 생일이잖아. 아빠 생일이잖아.
나 뚱뚱해졌다고?
음.
요즘엔 3kg 쪘어. 먹여주는 거야? 이빨 안 닦았는데.
어떤
<laughs>
안에도 맛있다.
이렇게 안쪽으로 파야지 안 떨어져.
뭐, 뱀 냄새가 나는데. 흘리지 마.
아, 흘리고 있다가 닦으면 돼.
너무 너그러워. 그렇게 하면 나만 나쁘잖아. 흘리지 마. 응?
원래?
원래 나쁘다고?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하면 안 떨어져.
난 나쁜 게 아니야. 잔소리쟁이일 뿐이지.
그게 나쁜 거야?
맞아.
뭐? 맛있어. 쿨피스 마셔, 쿨피스.
야, 이렇게 작은 파인애플 어디서 났어? 이거 리본 네가 묶은 거 아니지?
엄마가 엄마한테 배웠지.
음식하면 못 받겠네.
배웠어?
어머, 이거 봐.
아빠 밖에서 손 시려워서 손 따뜻해지는 그런 난로 있으면 좋겠는데 이건 아니야. 이런 거 샀으면 좋겠다. 뭐지 이거? 주머니 이렇게 손 따뜻해지는 그거야? 어?
여러.
여름 거라고?
아니, 아빠가 이거.
에? 아빠 이거 필요한지 어떻게 알았어 너? 에? 아빠 손 시릴 때 말고 이거 산 거야? 아이고 착해라. 고마워요.
난 더 감동받을걸?
뭔데? 케이스가 없다고 했으니까 일단 샤넬은 아니구나.
자, 첫 번째 선물.
이건 잘못 들어갔어 주원이. 이거 책상했는데.
편지!
글씨 네가 쓴 거야?
응.
진짜?
응, 안에 개판이야, 근데.
아니 이 겉에는 네가 쓴 글씨가 아니, 네 글씨가 아니야.
아니, 내 글씨 맞아, 내 글씨. 정성 들여서 쓰는.
얘 시험용 글씨와
이거 봐봐. 글씨 완전 잘 써.
응, 맞아.
<laughs> 평소 글씨가 따로 있어.
<laughs> 내가 개판이야. <laughs> 안 돼! 내용은 안 돼. 수건 다시 압수.
선물 어디 있어 너? 응? 그렇지.
<laughs> 한 장이야. <laughs> 아, 지금 이 편지는 안 될게요.
Thank you. 감동받았어. 아, 그건 필요 없어. 아, 감동.
소문 다시 돌려 해야 돼. 진짜? 내가 소문 다시 돌려.
진짜 현실적인 가족이다. 이 보통 이 선물하고 2020 와이프 선물. 와이프한테 갖고 싶은 것은 무엇? 나? 내 목에 리본 묶어줘요?
이빨 안 닦았잖아.
<laughs> 닦고 올게요. 아, 지금까지 밥 먹고 내가 지금까지 설거지 했는데.
밥은 안 먹고 고기랑 뭐 그런 것만 먹었잖아.
우동 탄수화물 했잖아. 내가 다 영양 균형도 맞췄어, 나름.
밥을 줘야지. 미역국 했을 거 아니야.
미역국 안 먹는다 했잖아.
생일인데 어떻게 미역국을 안 할 수가 있어.
꼭 생일날 미역국을 먹어야 된다는 고정관념을 없애.
알았어. 그러면 아까 할머니한테 계속 전화해서 미역국 얻어 먹었는데 저녁에 주 엄마가 할 거예요. 뭘 어제 잔뜩 사놓은, 그래, 미역국 꼭 챙겨 먹어라. 그러니까 할머니한테 전화해서 미역국 끓여 먹으면 고정관념은 버리시래요, 할머니를 얘기해. 그렇지? 아니면 이 100만 원 하려면 아까 내가 못 주운 10,000원권 다 다시 드릴게요.
어. <laughs>
그러면은 조용히 맛있게 먹었다고 할게. 생게 미역국으로.
할머니 나 좋아해서 말해도 이해하실 거야. 그래, 이 시국 할머니가 그리고 얼마나 세련됐는데. 그래, 그런 고정관념은 깨야 된다. 할머니도 그렇게 말씀하실걸?
그렇게 하면 너무 뜨거워. 왜? 빨리 뭘 미역국 어디 숨겨놨을 거 아니야.
진짜 나 끓인다, 지금부터. 들통에다가.
내 먹게 쫑덕쫑덕.
<laughs> 아니, 못 들어봤는데?
무슨 거, 그게 뭔데?
닭가슴살 광고를 했는데?
아니, 박카스맛 젤리.
아, 박카스맛 젤리?
응.
아, 너는 그거보다 그걸 잘하잖아.
숙제.
아.
숙제.
<laughs>
숙제. 깨스깡.
깨수깡 회사에서 놀래겠다, 야.
숙제. 깨스깡.
야, 그거는 형, 네가 그거 어떻게 연습해서 거기서 그거 보고 너를 시키지를 못하지.
그럼 그렇게 하면 되지. 우리 엄마 숙취엔 깨수깡 이러면 되잖아.
아, 그것도 괜찮다.